이 시대 진정한 안구 웰빙 드라마 꽃미남 사관학교.
아로야. 아, 와줬구나.
무슨 일인데 나 여기까지 불렀어?
저기 할 말이 있어가지고.
무슨 말? 너랑 있는 것도 쪽팔리니까 빨리 말해.
내가 너를
아, 답답해. 할 말 없으면 간다.
아, 잠깐만. 내 이거
종이야? 나랑 장난해?
아, 내가 널 좋아해.
뭐야, 이 찐따 같은 게.
누리야 왔어?
무슨 일로 불렀어?
그게 사실은.
빨리 말해. 누가 너랑 있는 거 보면 놀린단 말이야.
그게 널
나 바쁘니까 빨리 말하라고.
오랫동안 널 좋아해왔어.
대박.
나랑 사귀자.
찐찌버가 주제도 모르고. 냉수 먹고 속 차려.
When I look into your eyes, it's like watching the night sky or a beautiful sun.
아, 오늘 뭐 뿌리려고 옷 사왔는데 밤새 약도 못했대. 아! 아이 뭐야. 꽃미남 사관학교?
꽃미남 사관학교? 그래, 결심했어.
그래, 결심했어. 난 세계 최강의 꽃미남이 될 거야.
나는 세계 최강의 꽃미남이 될 거야.
여기가 맞나? 어, 혹시 그쪽도...
네. 아, 그쪽도?
매년 신입생은 한 명만 뽑는다던데. 아, 어쩌지? 헤어스타일도 되게 멋지고. 아, 내가 밀려. 여기 근처인 것 같은데 어딘지 모르겠네요.
옷 진짜 잘 입네. 아, 큰일이다. 내가 떨어지겠다.
아, 일단
저쪽으로 한번 가보실래요?
저쪽이요? 아, 뭐지?
이 엄청난 빛은
처음 보는 친구들이네.
Can you blow my whistle, baby, whistle, baby,
이 동네 처음이세요?
예.
어디 찾으시는데요?
여기요.
저희가 안내해드릴게요. 따라오세요.
여기가 꽃미남 사관학교?
우와, 진짜 멋있다.
신입생 지원자인가?
그런가 봐. 근데 영 상태가 안 좋아.
저희 데려다 주셔서 고맙습니다.
아니 뭐 이런 거 가지고.
그런데 두 분은 누구세요?
뭐? 우리를 모른단 말이야? 기본이 안 된 놈들이구만. 잘 들어. 우리를 소개하지. 이름 박지호. 신이 질투를 낼 정도의 아름다운 미소의 소유자. 하얀 피부와 오똑한 콧대, 섹시한 눈웃음이 매력 포인트. 그의 순수한 사투리와 눈웃음 한 방이면 여자뿐만이 아닌 남자까지도 쓰러진다는 말이 있지.
와그라노.
눈빛만으로 기절한 소녀떼들만 한 트럭 전설로 남아있지.
이름 이치훈. 생활의 화보라는 말을 탄생시킨 장본인. 까무잡잡한 피부와 그윽한 눈매, 섹시한 입술이 매력 포인트. 동물을 사랑하는 따뜻한 마음씨와 조금은 지루한 개그로 어떤 여자든 정복할 수 있는 마의 매력. 손짓만으로 쓰러진 소녀 때릴만 12다스. 이루 말할 수 없지. 치훈아, 넌 진짜 살아 숨쉬는 조각상 같아.
지호야, 넌 순정만화에서 튀어나온 왕자님 같아.
그렇다면 두 분이
전설의 꽃미남? 그래, 우리가 바로 전설의 레전드 꽃미남이다.
꽃미남 사관학교에 온 것을 진심으로 환영한다.